우리가 지난주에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면서 너희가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오늘은 그 성령이 임하시면 어떻게 되는가? 초대교회 성령이 임한 사건은 교회가 교회답게, 성도가 성도답게, 사도가 사도답게 하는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답게 만들어지는 것, 그렇게 변한 것, 정말로 영적으로 완전히 뒤집어지는 해일이 일어나서 사람이 완전히 바뀐 사건, 그것이 성령이 임한 사건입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을 때에 그들은 비로소 겁쟁이 사도들이 순교자의 사도들로 바뀌었습니다. 문을 걸고 다락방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성도들이 문을 열고 밖으로 뛰쳐나가서 복음의 증인이 되는 엄청난 사건이 바로 성령이 임했을 때 나타나는 사건이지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자신의 믿음을 생각하면서 자기 스스로 초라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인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의 죄된 삶 때문에 괴로워하고 신앙생활에 자신감이 없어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에 어떻게 달라지는가, 어떻게 변화되는가, 어떻게 달라지는 사건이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첫째, 우리 5절의 말씀에 보면 성령 세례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례. 여기서 세례 안 받으신 분 계십니까? 여러분 다 세례 받으셨지요? 그럼 세례가 뭐냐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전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신약 성경에만 나오는 용어인 세례는 물에 담그거나 물로 씻어서 베푸는 거룩한 의식으로서 죄를 씻어줌, 완전히 새롭게 됨, 삶이 온전히 변화됨을 상징하며 그리스도의 공동체의 편입을 의미하는 입문의식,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 세례가 뭡니까?
자, 그러면 세례가 뭐냐? 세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물 위에 잠그거나 머리에 물을 붓거나 머리에 물을 뿌리는 행위, 그거를 넘어서서 그건 세례의 형식을 말하는 것이고, 세례의 진짜 의미는 뭐냐? 내가 그리스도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예루살렘 입성을 앞둔 예수님이 자기들에게 뭔가를 주시기를 구하는 야고보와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겠는가? 라고 질문하지요. 지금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을 향해서 가시는 중입니다. 네가 나와 같이 그 길을 갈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것을 세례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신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삶에 뛰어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건에 휘말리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과 연결되면 내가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일을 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이지요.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엮여지는 것이지요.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삶과 연결한다고 하는 의미가 진짜 의미입니다. 세례가 단순히 교회의 멤버십을 갖기 위한 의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살았던 현실, 예수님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에 내 자신이 던져져서 예수와 함께 내가 하나 되는, 휘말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세례라고 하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과거와 예수님의 현재와 예수님의 미래가 내 삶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무엇인가 휘말리는 것을 두려워하지요. 어떤 시인의 말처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섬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저 만날 때는 섬에 와서 만나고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가죠. 자기에게 다가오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담을 쌓고 경계를 지어놓고 삶의 구역을 정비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유재산, 개인주의, 프라이버시, 인권이라고 하는 말로 미화하지만 사실은 너와 나의 관계를 맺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세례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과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에 나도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결단이 세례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쨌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이 임재했을 때에 그들은 비로소 예수의 사건 속에 뛰어들어가게 됩니다. 성령을 경험하기 전에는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다 도망쳤지요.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먹고 마시고 예수님이 하셨던 기적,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것을 다 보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겁쟁이가 되어서 예수님의 삶에, 예수님의 사건에 뛰어들지 못했지요. 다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에 그들의 마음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인생이 뒤집어진 거지요. 생각이 완전히 바뀐 거지요. 그래서 겁쟁이 제자들이 순교자 제자들로 바뀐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 성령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건에, 예수님의 삶에 우리가 뛰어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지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의 인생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이 성령을 경험하고 성령을 받아야 뒤집어지는 것이죠. 변화되는 것이죠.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가 그 단계까지 가야지 정말 믿음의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러한 성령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두 번째, 자기 자신의 관심이 하나님의 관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 있습니다. 목사님의 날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덤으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우리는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에 관심이 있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에는 그저 흉내만 내고 있습니다.
오늘 6절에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주님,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지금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지요. 예수님께서 성령을 얘기하시니까 제자들이 엉뚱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지금이냐라고 묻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성령 세례를 약속하신 이유가 뭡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라고 했지만 제자들의 관심은 자, 이제 드디어 로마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고 예수님께서 왕이 되면 우리에게 장관 자리 하나씩 주실 거다. 바로 그때가 지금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진 것이죠. 완전히 생각하는 관심이 다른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관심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관심이 따로 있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여러분의 관심에 초점에 맞추어서 그거를 해석하려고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거를 원하시지만 여러분은 그게 지금 여기 있는 이것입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과 제자들의 관심이 다른 거지요. 우리가 성령을 받기 전에는 하나님의 관심과 우리의 관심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세상의 모든 민족을 구원하는 것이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여러분은 자신의 구원, 자신이 먹고 사는 것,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에서 행복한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이 쉽지 않은 거죠. 어려운 거죠. 기쁨이 없는 것이지요. 왜 이렇게 관심이 다를까? 왜 하나님의 관심과 우리의 관심이 다를까? 우리가 예수를 수십 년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생각이 다를까 하는 것이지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예수님과 3년이나 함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제자들만큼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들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을 만나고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행하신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성령을 받기 전에 그리스도인과 성령을 받은 사람의 그리스도인의 차이인 것이지요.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지혜의 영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직 성령 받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합니다. 이해되지도 않지요. 심지어 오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가 재미가 없다, 자신을 헐뜯었다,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라고 얘기하면서 몇 년 동안 말씀을 들어도 믿음이 자라지 않고 껍데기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성령 받으시고 들은 말씀을 깨닫고 그 믿음이 날마다 자랄 수 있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권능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오직이라고 하는 말은 유일하다고 하는 말입니다. 오직이라고 하는 말은 정말 강조하기 위해서 쓰여진 단어지요. 성령을 받은 사람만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될 말씀을 하는데, 첫째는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은 우리는 어디입니까? 원주입니다. 자기가 사는 동네를 말하는 것이죠. 자, 예루살렘 그리고 유대는 어디입니까? 대한민국이지요. 사마리아는 어디입니까? 일본입니다. 우리가 미워하는 나라, 우리가 적개심을 갖고 있는 나라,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나라 사마리아. 다시 말하면 사마리아는 내가 평소에 미워하는 사람, 미워하던 이웃, 내가 원수 맺었던 사람들을 의미하지요. 그리고 땅 끝까지, 그것은 어디입니까? 이 세상 어디 내가 만나는 그 누구든지 그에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떻게 하면 인간의 마음으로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떻게 미워하는 사람에게 가서 복을 받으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임하시면 그거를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권능을 받게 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어부였던 베드로가 한번 설교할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3,000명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이전에 베드로가 설교 안 했습니까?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러도 갔었지요. 그 큰 역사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심지어 예수님을 저주하고 도망쳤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에 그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3,000명이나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 것은 성령께서 그와 함께 했기 때문인 것이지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2절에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말주변이 없어서 상관없습니다. 예전에 전도폭발 훈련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전도폭발 훈련을 하면 맨 마지막에 뭐냐 하면 자기가 전도할 사람한테 가서 그대로 전하는 것이죠. 외우는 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가서 앉아서 그 복음을 전하는데 이 집사님이 너무 긴장한 나머지 교회 안 다니는 자기 친구를 정해놓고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외운 게 생각이 하얗게 지워져서 그냥 떠듬떠듬 거리면서 하고 있으니까 친구가 이러고 보다가 야, 그러니까 결론이 내가 교회 나가면 되는 거지? 그거야. 알았어. 내가 다음 주부터 나갈게. 여러분, 우리가 전도 폭발해서 잘잘잘잘 잘잘잘잘 다 그걸 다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가 성령을 받고 나가서 더듬더듬 거리고 그 말을 못해도 성령의 역사하면 그 마음의 진심이 보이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지요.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을 때에 베드로에게, 빌립에게, 바울에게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들도 나타났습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났지요. 문둥병자가 낫지요. 죽은 자가 살려졌지요. 소경이 눈을 뜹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적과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도 하게 되고 마음이 담대해지기도 하고 마음의 소망이 생기고 마음의 기쁨이 이상하게 넘치게 돼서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과 부러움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주시는 권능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여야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필수 조건이 성령을 받는 것인데 어떻게 하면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이지요. 오늘 4절 말씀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습니다. 성령 받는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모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성령 받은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기도하는 중에, 예배 드리던 중에, 말씀을 듣던 중에 여러 가지가 나타나지요. 그러나 여러분, 성령을 받는 가장 핵심이 뭐냐? 사모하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이지요. 세상의 악한 아버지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한 것을 사모하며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예배하다가 말씀을 듣다가 찬양을 하다가 성령이 내 가슴을 뜨겁게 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연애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십 년이 지났어도 연애할 때 생각을 하면 가슴이 뛰죠. 지금도 안 뛰세요? 우리가 한번 그 연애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사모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상상해 보려고 하는 것이지. 옛날 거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바꿔서 언제 자식들이 멀리 있다가 온다고 해보십시오. 장가 안 간 나이 많은 아들이 며느리감을 데리고 언제 아버님 뵈러 온다고 얘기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딸이 사위감을 데리고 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손주들이 언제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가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기다리는 마음이 어떨까요?
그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내가 멀리 떠난 자식들이, 손주들이 방학을 해서 내게 온다고 사랑하는 사람을 언제 만나기로 했었을 때, 그때 그 설레이는 마음, 그 기다리는 마음, 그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게도 성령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경험하게, 성령이 내게 임하는 것을 느끼고 싶다라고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구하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린 왕자라는 책에 보면 이런 기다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는 네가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너를 기다리며 행복할 거야. 멋진 말이지요. 나는 네가 4시에 온다는 얘기, 그걸 기다리면서 나는 3시부터 벌써 행복할 거야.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이렇게 간절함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약속을 믿고 열흘 동안 기다리며 기도했을 때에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계십니다. 성령 충만하십니까? 아직도 성령을 받지 못하고 여전히 나약하고 초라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느끼신다면 성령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을 기다리십시오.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시고 성령을 사모하며 예배드리시고 성령을 생각하며 말씀을 듣고 성령을 사모하면서 예배를 준비하고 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처럼 이상하게 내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살아가는 평생의 날 동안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교회에서 인정을 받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